자, 여기가 해모로 아파트입니다. 해모로 아파트. 그리고 여기가 사 차선 도로변, 사 차선 도로변. 그리고 여기 해모로, 해모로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이 층. 건물은 오래된 삼 층, 사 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시 북신동에 위치하고 있는 보시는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이 층이 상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삼, 사 층이 이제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위치도 북신동 해모로 아파트 대로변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도 괜찮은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억 천인가요? 상당히 좀 많이 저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의 연면적도 백이십 평이 넘고 일, 이 층이 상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의 가치는 꽤 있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외관을 보시다시피 좀 정비도 해야 되고요. 몇 가지 단점들도 좀 있기 때문에 두루두루 장단점을 보면서 여러분들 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물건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통영시청이 되겠고요. 시청 이청사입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여기 북신 오거리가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이제 북신 오거리인데 그 바로 이제 모퉁이에 통영의 대장 아파트 해모로 오션힐 아파트가 있고요. 그 바로 대로변 맞은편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 북신동이 상권들이 모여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쪽으로 바로 이제 시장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해당 물건도 일, 이 층에 상가 임대를 주고 삼, 사 층은 본인이 살든지 아니면 여기 거북시장 상인분들, 그런 분들이 임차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위치는 그래서 좋아요. 사실 요 대로변에 나오면 더 좋지만 안쪽으로 일열 들어가 있는 위치입니다. 당연히 이제 일열로 나왔다면 지금 이 가격이지 않겠죠. 누구라도 이제 입찰을 했을 건데요. 자, 보시면은 로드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여기가 해모로 아파트. 자, 여기 왕복 오 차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차선, 반대 차선은 삼 차선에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물건 같은 경우는 요 해모로 아파트 건너편에 여기 들어가는 길 있죠. 여기, 여기. 자, 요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 뒤에 건물, 요 앞 건물 말고 요 뒤에 건물이 매각 물건입니다. 그러니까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상가는 아니고요. 위치적으로 이제 거북시장하고 해모로 아파트하고 가까운 장점이지만 요 안쪽 이 열에 일 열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게 살짝 아쉬운 대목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연면적이 백이십육 평인데 일, 이 층 상가 삼, 사 층 주택 이억 천이면 정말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하긴 합니다. 자, 해모로 상권 배후 반대편에 배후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들어가 보게 되면 요 근린주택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이 사용감이 좀 있죠. 나이를 먹은 듯한 외관의 모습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제 지어진 상당히 좀 근령이 된 그런 근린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일, 이 층 요렇게 두 개 호실로 해서 임차를 주고 있고, 이 층도 이제 교육시설에서 사무실이나 그런 용도로 좀 임차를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이 층 합해서 한 사십 평 정도 되고요. 이 층은 삼십오 평, 삼 층이 이십 평이 조금 넘고요. 삼 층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사 층이 이제 십 평 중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사 층은 독립세대로 이제 같이 쓰시든지 아니면 삼, 사 층 따로 이제 세를 주시든지, 요 뒤쪽이 이제 거북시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차로 월세 차임은 여기 오십, 저희 예상입니다. 오십. 자, 요 위에 이제 오십 정도 하고요. 위에 제 생각에는 사십, 뭐 한 삼십 요런 형태로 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보면 세가 이백 정도 나오죠. 이백 조금 넘게 나오네요. 그래서 뭐 이억에 매입을 한다면 그렇게 나쁘진 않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야 됩니다. 하다못해 외관이라도 좀 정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일 층의 상가는 그대로 쓴다 하더라도 이 층하고 삼, 사 층 주택은 좀 정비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한 오천만 원 정도 외관 정비 좀 해주시고, 아마 삼, 사 층에도 주택 부분 좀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비용 고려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뭐 이억이면 싸죠. 그죠? 세는 그럭저럭 좀 잘 나갈 수 있는 위치라고 저희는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단점이 뭐냐면 이 상가가 별도의 주차장이 없어요. 지은 지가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 주차 여건이 안 좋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단점이고요. 자, 지금은 탕수육집하고 그리고 헤어샵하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차가 없어도 되는 이 배달업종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사람이 올 수 있는 곳, 그런 업종만 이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무실 이 층도 이게 사용감이 좀 있다 보니까 정비를 안 해주면 좀 넣기가 좀 그래요. 지금 복도도 그렇고, 자, 복도가 요렇습니다. 안에 내부 좀 정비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죠? 누수라든지 페인트 벗겨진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예상에 누수가 없다 하더라도 오천만 원 정도는 외관을 꾸미는 것만 해도 충분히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저희가 현장 사진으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입구 쪽에서 위를 바라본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좀 정비가 필요하겠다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보이는 부동산 경매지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삼백일 번이고요. 통영시 북신동 육육육 다시 사십육 근린주택이고요. 땅이 육십 평입니다. 건물이 백이십육 평, 감정이 오억 삼천인데요. 많이 떨어졌죠. 사십일 퍼센트에서 이억 천칠백입니다. 일월 십오일 날에 길이 잡혀 있고요. 어, 건물에 특별한 하자, 누수 뭐 이런 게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현 최저가 수준이면 뭐 나쁘진 않다. 어, 위치가 괜찮기 때문에. 다만 수리 정비비가 예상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내부를 안 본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 감안을 해서, 어, 현 최저가 수준에서 한번 봐도 무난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내려보시면 다른 특이사항 없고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지었네요. 사 층은 이천일 년에 이제 증축을 했나 봅니다. 그 외에 제시외도 모두 매각 포함이고요. 요게 지금 오천만 원이 대항력이 있는 전세권자예요. 이게 좀 아쉽긴 합니다. 요건 뭐 사실관계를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될 것이라고 한다면 이게 지금 삼 층이거든요. 삼 층. 요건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어찌됐든 이 전세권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억 육천칠백이잖아요. 아, 조금 아쉬워요. 사실 최저가의 낙찰을 받는다 하더라도 수리비 감안을 하면 그냥 삼억이 훌쩍 넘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살짝 좀 아쉬운 대목이 있습니다. 어찌됐건 현 최저가 수준, 또 이 전세권이 살아있는 말 그대로 보증금을 낙찰자가 내줘야 되는 그런 전세 금액이다, 보증금액이다 한다면 조금 더 고려를 해보시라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떨어지면 뭐 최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낙찰자가 물어주는 것까지 감안을 해서 저희가 판단할 때는 이억 뭐 한 삼, 사천 뭐 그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물론 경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뭐 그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고요. 다른 문제 될 거는 없습니다. 어, 주차 공간이 없다는 게, 에, 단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층별로, 자, 일 층이 서른다섯 평 두 개의 상가로 이렇게 구분돼서 현재 영업을 하고 있고요. 이 층은 교육연구시설 돼 있죠. 그죠? 서른다섯 평 돼 있고, 삼 층이 이제 주택인데 스물여섯 평, 사 층이 이십 평 정도 됩니다. 그러면 오십, 뭐 한 사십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층도 오십, 뭐 일 층 백.
하면 뭐 이백, 한 삼, 사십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전체 수리비 감안해서 삼억을 좀 넘지 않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선순위 전세권이 실체가 분명한지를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이 정도로 저희가 간단하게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대리입찰 및 낙찰 후의 과정 저희가 도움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의뢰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세권은 임차인이든 채무자든 점유하고 있는 다른 세입자든 간에 확인을 좀 해보셔서 해당 부분이 진짜 있는 건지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경우는 실제 보증금이 다 나가고 없는 경우도 있고 조금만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조사를 해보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